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서 말씀 보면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 중에 바벨론 나라의 국무총리를 세 번이나 해요. 여러분, 세 번이나 한 사람 지구상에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왕조가 바뀌면, 권력이 바뀌면 다른 사람을 쓰지 그 사람을 세 번이나 쓰지를 않아요. 이해됩니까? 우리 대한민국 역사도 봐요. 세 번이나 이렇게 쓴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다니엘은 왕조가 바뀔 때마다 국무총리의 제1순위야. 그리고 국무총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총 가운데 국무총리 그 당시 바벨론도에, 바벨론 온 세계를 휘어잡고 있는데 바벨론도에 국무총리가 셋인데 그 중에 가서 수석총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런 포로가 국무총리가 되니까 바벨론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죠. 그래서 어떻게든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작정 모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작정 모의를 했는데 아무리 다니엘의 흠을 찾아도 흠이 없어요. 다니엘 삶속에 흠을 잡을 길 없어. 그러니까 뭐냐면 다니엘 흠 잡는데 뭘 하냐? 종교법으로 잡자. 다니엘이 믿는 그 신을 딱 걸어서 잡자. 그래서 뭐랍니까? 바벨론 왕을 신으로 경배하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른 신에게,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절을 하든지 하면 사자굴에 던져넣는 그 법을 제정했어요. 왕은요, 봤어요? 자기를 신 만들어주니까 좋아요, 나빠요? 좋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 조서에다가 도장을 왕의 인장을 꽉 찍었네. 이런 메대 바사의 법에 의하면 이 법은 한 번 딱 정해지면요, 왕도 바꿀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도장을 찍는 거는 그냥 찍는 게 아니에요. 그 신중하게 찍는데 다니엘이 그 사실을 알았어요. 자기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 죽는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이게 충성을 빙자해서 우리는 왕만 섬겨 왕만 찬양한다 했는데 실은 왕만 섬겨 왕만 찬양하니라 다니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작정한 내용들이죠. 이게 숨은 뜻도 모르고 그 자기 충성스러운 신하 다니엘을 죽이려 하는데 왕은 이걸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세요. 다니엘이 이제 선택해야 돼. 뭘 선택하냐? 내가 죽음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내 목숨을 선택할 거야. 이 선택에 달렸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내 목숨을 선택할 거냐, 이 선택 앞에 기도에 달렸어요. 여러분, 다니엘이 기도를 선택하면 어떻게 해요? 다니엘은 죽는 거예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다니엘이 하나님을 선택하면, 기도를 선택하면 어때요? 다니엘 인생 끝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렇다고 다니엘이 자기 목숨을 선택하면 하나님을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 위기 속에 있는 거죠. 그 다니엘 선택 보자고. 다니엘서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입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보세요. 아니, 세상에 죽을 일인데 뭔 감사가 돼요? 근데 다니엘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더라. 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까요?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까지 은혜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속에 바벨론 포로 잡혀갔을 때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나에게 이렇게 국무총리하는 일을 그런 권력을 주시고 그런 은혜를 주셨는데, 이걸 생각할 때마다 다니엘은 감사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기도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기도는 감사의 기도였던 거예요. 모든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저절로 다니엘의 삶 속에 터져 나왔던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다니엘이 지금 어떤 환경이에요? 죽을 환경이라고요. 죽을 환경에 뭘 하고 있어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통곡해야 되잖아요. 근데 다니엘은 뭐예요? 울고불고 난리하는 게 아니라 그 고난 앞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고 있다고요. 이 감사 기도가 주님, 내가 주님 선택해서 죽게 된다면 내가 기쁨으로 죽을게요 라는 그 신앙 고백 하지 않아야겠느냐. 아멘 됩니까? 다니엘이 감사 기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자기가 섬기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정확하게 알았어요. 고난이 와도 하나님은 나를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시련이 와도 박해가 와도 핍박이 와도 나는 결국에는 이길 것이다. 그것을 아는 다니엘은 감사가 저절로 나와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다니엘은 이걸 정확히 믿어요. 그리고 설혹 내가 죽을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지금까지 살았는데 나는 그 하나님을 배반할 수 없어. 하나님 앞에 자기 생사화복을 그대로 맡긴 거죠. 죽고 사는 주권을 맡겼던 거예요. 여러분, 바른 믿음, 바른 신앙은요, 감사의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하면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어요. 오히려 환난 중에 찬양하고 환난 중에 감사하고 환난 중에 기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여주는 현실만 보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펼쳐줄 그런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환경에 눌리지 않고 현실에 무너지지 않는 사람. 오늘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 다시 한번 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시고 이분의 통치 속에 산다는 걸 아는 사람은 모든 삶 속에서 감사할 수 있어요. 상황과 환경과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이 바꿔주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손에 내 모든 게 달려있지, 현재 내 죽는다는 것 자체도 너희들 손에 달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니엘은 누구 손에 달렸다? 하나님 손에 달려. 하나님 허락해 내가 죽지 너희들이 나를 죽인다고 내가 죽는 게 아니야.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쓴 저자가 누구예요? 사도 요한이죠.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요한계시록을 썼는데, 원래 사도 요한을 펄펄펄 끓는 가마솥에 당시에 황제가 집어넣었어요. 근데 요한이 살아서 나왔거든. 그러니까 황제가 놀래가지고 겁이 나갖고 어떠냐, 밧모섬에 그를 유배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보면 인간에 보면 고난이지만은 요한은 거기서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 마지막 때 되어질 요한계시록을 거기서 집필하게 됐던 거예요. 아멘 됩니까? 여러분, 그분이 나의 주인인 것을 생각하면 우리 모든 인생에 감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보세요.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는데 그냥 갔겠냐고. 여러분, 죄 문제만 해결해 놓고 갔겠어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신 줄 믿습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신 줄 믿습니까? 영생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려고 이분이 오셨다 가셨다가요. 더 이상 쟁노라는 우리의 옛사람 십자가에 죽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로 하늘의 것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려고 이분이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준 게 아니라 여러분에게 축복으로 뭘 주었다요? 공동체를 준 거다. 그래서 복음으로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게 해주려고 이분이 오셨다가요. 따라서 합니다. 복음은 이론이 아니고, 복음은 지식이 아니고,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네. 복음은 하나님의, 믿는 자에게 그 복음의 역사가 내 삶 속에 나타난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방법은 뭐냐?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혼미케 하도록 모든 세상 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르도록 만드는 게 악한 영 마귀야. 여러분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으면 내가 어둠이고 내가 죄 아래 끌려다니고 세상 아래 끌려다녀. 그러니까 뭐냐면 맨날 얻어터지고 복음을 못 누리는 사람이 되고 말죠. 그럼 바울 사도가요, 복음을 전하다가 루스드라에서 고난을 받죠. 매를 맞았어요. 잡혀가서 온몸에 피투성이가 됐어요. 그런데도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잖아요. 그리고 감사의 기도를 하잖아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딱 깨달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핍박이 오히려 그 박해가 오히려 사도 바울을 감옥에 가두지 못했어요. 사방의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감옥이라 환경이 사도 바울을 가둬놓지 못해. 오히려 거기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해야 되는데 이게 마귀의 술책인데 오히려 거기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바울의 모습에서 마귀가 질렸겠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뭐냐? 우리의 신앙이 선포해야 되고 우리 신앙의 삶이 나타나야 된다고요. 우리가 그런 환경 속에서 당당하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줘야 돼. 우리는 주를 위해서 이미 산 자가 됐고 주를 위해 죽는 자가 됐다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리가 죽어야 될 자리, 그 자리가 숨겨야 될 자리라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나타나면서 기쁨으로 가는 거다. 아멘. 얼마든지 감옥이란 그 절망 속에서 갇혀버릴 수 있는데 바울을 그 감옥에 가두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 감옥을 찬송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자리로 바꾼 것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것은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이긴 자만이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감옥 속에서, 그런 절망적인 감옥 속에서 감사와 찬양할 수 있는 건 누구만 할 수 있어요? 환경을 이기고 세상을 이긴 자만이 할 수 있는 은혜다가요. 여러분, 감사하면 할수록 오늘 우리로 하여금 자유하게 만들어줍니다. 원망하는 순간 그 원망이 나를 원망한 자의 노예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순간 내게 그게 딱 붙들려 버려요. 그래서 자꾸 거기서 슬픔을 받아먹고 내 고통을 받아먹고 그 내 영혼이 감옥에 떨어지는 그런 일들을 맞이하는 거죠. 그런데 감사하면 모든 어둠의 존재가 떠나가는 거예요. 감사하면 불평이 떠나가요. 미움이 떠나가요. 감사하면 모든 환경이 떠나가요. 여러분, 환경이 어려웁니까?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드십니까? 환경 바라보지 말고, 환경 바라보면 환경 속에 빠져버려요. 그러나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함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볼 때 구원을 이루어가시고 항상 승리를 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을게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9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 문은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집의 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을 얻는 문을 이야기해요. 들어가고 나오며 꼴을 얻는 문이에요. 우리의 생명되는 문이에요. 능력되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으로 오는 가장 좋은 선물과 은사와 구원과 영생을 누려가는 거예요. 그곳에 주님이 계시고 그곳에 아버지가 계시고 그곳에 성령님이 계세요. 우리는 그 문 안에서 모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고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벌어지거든 기도에서 감사의 기도를 통해서 모든 환경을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게 그 문에 들어가는 조건이 있는데, 자, 주님께로부터 공급받는 모든 것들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인데 그게 뭔지 아세요? 그 문에 들어가는 조건이 감사예요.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라고 해요. 시편 100편 4절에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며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러니까 감사함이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는 비결이고, 감사가 은혜 속에 들어가는 비결이고, 감사가 풍성한 능력 속에 들어가는 비결이다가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은 믿음의 열매입니다. 믿음 떨어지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싹 트는지 알아요? 불평과 원망과 불만이 싹 터요. 이것들은 감사의 싹을 자르는 요소다가요. 내 마음 안에 항상 감사가 넘치도록 하라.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 보면 너희 안에 하나님께 하는 그 감사가 넘치도록 하라. 그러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고 했죠. 아멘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미 영적인 비결을 다 주셔서, 근데 여러분이 말씀 안에 반응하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다가요. 우리가 신앙 안에 산다고 하면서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삶을 살아가요. 이게 믿음 떨어진 증거다가요. 현실과 상황에 마음 뺏기지 말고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망 불평은 마귀가 기뻐해요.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열매고 우리 모두 감사하는 믿음을 키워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